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기억하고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또 말씀의 은혜에 주르고 목마른 여러분들에게 또 저에게 은혜의 배부름으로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9장 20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파스칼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인간을 생각하는 갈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은 갈대처럼 연약한 존재입니다. 낳자마자 걷는 동물들이 있죠. 조금 있으면 뛰더라고요. 근데 사람은 나서 걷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보통 한 1년 걸리죠. 돌전에 걸으면 빨리 걷는다 그러니까. 그래서 보통 한 1년 돌 때 걷는데, 돌 때 걷는 동물은 아마 인간 말고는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사람이 제구실을 하려면, 혼자 힘으로 독립해서 생존하려면 대개 한 20년 최소한은 걸리지 않을까요? 동물들은 몇 달 지나면 아마 아무리 늦어도 1년 가는 동물은 없습니다. 그럼 다 독립하고 또 새끼도 낳고 자기 앞가림하면서 살아가는데, 사람들은 최소한 20, 30년을 키우고 돌보아야 제구실을 겨우 할까 말까 한 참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도 인간에게는 생각할 수 있는 능력, 다른 피조물과 비교할 수 없는 지적인 능력이 있으므로 다른 동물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하고 탁월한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지적인 능력은 다른 동물과 비교 불가이지요. 그런데 생각은 단순히 지적 능력뿐일까요?
인간에게는 지적 능력보다도 더 탁월한 능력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철학적 사고 능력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단순히 먹고 사는 것만 생각하지 않고 인간답게 사는 것, 바르게 사는 것, 훌륭하게 사는 것, 근사한 삶을 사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전 그것을 철학적인 사고 능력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사람답게 사는 길이 있다. 도를 닦고, 진리가 무엇이냐, 진리를 추구하고, 또 예의와 삶의 법도와 도덕을 가르치고, 이건 아마 인간밖에 없어요. 이것은 단순히 지적 능력을 뛰어넘는 인간의 사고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능력들이 인간을 다른 동물과 차별해서, 보통 차별이 아니죠. 비교할 수 없는 인간의 삶을 영위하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래서 인간에게 당신의 영을 불어넣으셨잖아요. 진흙으로 사람의 모양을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근데 그 생기는 프뉴마, 하나님의 영이었다 하는 얘기를 우리가 날기서 창세기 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었던 기억이 여러분 아마 나실 겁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이 저는 하나님의 그 가치관, 하나님의 철학, 하나님의 사고 방식 같은 것이라고 해석을 했는데, 그 하나님의 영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였죠. 그래서 제가 진흙 플러스 하나님의 영 이퀄 인간, 인간 마이너스 하나님의 영 이퀄 진흙이라는 얘기를 했던 것 여러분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 소중한 하나님의 영, 인간을 가장 인간답게 하고 훌륭하게 하는 하나님의 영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상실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대신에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사탄의 말을 따라 사는 인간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사탄의 말을 따라, 뱀의 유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비 콕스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는데, 제가 참 좋아해서 신학교 다닐 때 그분의 책을 참 많이 깊이 읽었었는데요. 그 하비 콕스라고 하는 신학자가 쓴 책 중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어요. 뱀으로 하여금 말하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만 말씀하시고 따라드려야 되는데 뱀이 말하고 인간이 그 따라 사는 존재가 되었죠. 하나님의 영을 상실하고 그 자리에 사탄의 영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삶을 살 때 인간은 바른 길을 갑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반대 삶을 살게 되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이 있는 곳으로 전령들을 보냅니다. 거기 이제 사무엘도 있고 그랬었는데요. 라마 나욧이라고 그러죠. 그것을 보냈는데 거기서 전령을 보냈더니 사무엘을 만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을 받게 되고 예언을 하게 되니까 다윗을 죽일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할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실패했어요. 두 번째 전령을 보냈는데 그들도 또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예언을 하게 되니까 다윗을 죽이지 못했어요. 세 번째 전령을 보냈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돼요. 여러분, 그 사울의 전령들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예언을 하게 되고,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의 사고방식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했다는 것이에요. 말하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 같고 생각과 사고방식과 철학과 가치관과 인생관이 하나님과 같아진 상황이거든요. 그러니 다윗을 죽일 수가 없죠. 사울이 아무리 무섭고 그래도 사울에 순종할 수가 없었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여러분, 그 전령들은 사울에게 순종하여 다윗을 죽일 수가 없었어요. 근데 여기 참 재밌는 <laughs> 말씀이 나와요. 나중엔 사울이 가죠. 근데 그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했어요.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우리 인간에게, 우리 사람들에게 당신의 영을 불어넣어 주려고 얼마나 애를 쓰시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사울 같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그 순간만큼은 또 예언을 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사람이 되어서 그랬는데 문제는 그게 오래가지 못했다는 것이죠. 다시 쏟아붓고 또 사탄의 영에 악령에 휘둘리는 사람이 되어 다윗 쫓아다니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하는 그런 사울이 되었습니다. 인간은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든가 악한 영의 지배를 받든가. 그런 영적인 빈 공간은 없어요. 하나님의 영도 역사하지 않고 사탄의 영도 역사하지 않는 그런 중간지대는 없어요. 영의 빈 공간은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면 악령이 떠나고, 하나님의 영을 쏟아부으면 악령이 쳐들어오고, 이런 상태가 우리의 인간의 영적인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암에 걸려서 항암하면서 암에 사로잡혀 있을 때 불안하고 우울하고 무섭고 근심 걱정으로 충만할 때, 제가 그래서 암 충만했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암 충만했을 때 그게 좋은 영이 아니죠. 제 영혼은 악한 것으로, 좋지 못한 것으로, 우울한 것으로, 두려운 것으로 가득 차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을 채워야 되겠다. 은혜를 채워야 되겠다. 그래서 날기새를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함께 나누면서 이 일이 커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제 소명이 되었고 일이 되니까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들 때문에 이 일을 매일 지속하다가 여러분 이제 1000회가 가까우게 생겼잖아요. 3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하니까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울함, 불안함, 두려움, 걱정, 짜증, 근심, 걱정들이 물러나가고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되니까 하루하루를 하나님 승리하는 삶, 천국의 삶, 구원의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령이 소멸치 않도록, 성령을 소멸치 말며, 여러분 늘 영에 충만해야 돼요. 조금만 방심하면 하나님의 영이 소멸해요. 우리 그릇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금간 그릇, 깨진 그릇과 같아서 그냥 늘 채우지 않으면 순식간에 하나님의 영이 소멸돼요. 하나님의 영이 소멸되면 악한 영에, 세상의 영이 충만해져요. 좋지 못한 생각, 악한 생각, 어두운 생각, 근심과 걱정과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이런 좋지 못한 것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면 여러분 사울의 명령을 따라간 전령들도 하나님의 편이 되어 다윗을 죽이지 못했잖아요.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여러분 사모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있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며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하나님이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이 마태복음 7장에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에도 나와요. 똑같죠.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게 하시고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신다는 말씀이 똑같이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마태복음과 다른 구절이 딱 하나 있어요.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모든 것 다 구해도 하나님 주신다는 거예요. 꼭 영적인 것이 아니래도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것도 하나님 일용할 양식 주세요. 하나님 건강 주세요. 그것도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은 그것을 기도하면서 왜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느냐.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두드리고 구하고 찾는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영을 충만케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악한 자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좀 모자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면 사울의 지배, 악한 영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에 중요한 것은요, 날마다예요. 왜? 그렇지 않으면 자꾸 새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또 오늘을 채우고 내일 주시는 말씀으로 또 내일의 삶을 채워서 하나님의 영이 빈틈이 없도록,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간은 육체적인 기능으로 세상에서 가장 열등한 동물이지만 인간은 생각할 수 있는 지적인 능력 때문에 만물의 영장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지적인 능력, 과학적인 능력은 다른 동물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엄청납니다. 우주를 여행하고 달나라에 가고 컴퓨터를 만들고 AI를 만들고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뛰어난 능력은 철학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영적인 능력입니다. 예의, 도덕, 삶의 법도, 진리를 추구하는 것, 어느 동물에도 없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당신의 영을 불어넣으셨습니다. 인간의 가장 훌륭한 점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악과 따먹고 범죄하면서 하나님의 영을 쏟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사탄의 말에 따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면 사울의 전령들도 사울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니까 그 순간만큼이라도 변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을 보았습니다. 사울처럼 그 영을 쏟지 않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묵상하고 은혜 받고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악한 영이 들어와요. 그냥 빈틈없이 쉴 틈 없이 쳐들어와요. 그러므로 그와 같은 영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사모하셔야 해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통해서 그와 같은 역사가 저에게도 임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임해서 악한 영이 우리 삶을 틈타지 못하도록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